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비제이 청입니다. 아, 오늘 일월 십사일 월드리프 이벤트 하는 날이죠. 그래서 제가 월드리프 어디로 가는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저는 월드리프를 어디로 갈 거면 친, 원래 스카니아 아니면 루나로 가려고 했는데 친구가 그 루나 서버에 자기 형이 있다고 루나로 오라네요. 그래서 저는 루나 서버로 가기로 했습니다. 아직 감기가 다 낫진 않았지만 뭐 이 정도면 거의 다 나았는데 뭐. 근데 어딨죠? 그 뭐냐, 그 월드리프 시켜주는 걔가 어딘, 어딨죠? 어딨죠? 어? 기분 탓인가? 어, 여기 어, 어딨지? 잠깐만, 어딨냐? 잠깐, 월드리프 시켜주는 애 어딨냐? 그 하얀색 곰탱이 여기 없어? 잠깐만. 어? 잠깐만, 여기 없나? 일단 딴 데로 옮겨야겠다. 여기도 없다. 어, 여기. 으. 아, 여기 있다. 이사가 <laughs> 원하는 월드로 이사하세요. 월드리프는 십구 채널, 아, 십구 채널로 전환할 수 있네. 아, 십구 채널 지금 사람 겁나 많은데. 으. 어, 월드리프 한다고 하니까 사람들 개 많이 모였네요. <coughs> 현재 캐릭터를 이동하겠습니다. 알겠어, 알겠어. 그 후에도 이사를 원한다면 그때 이동시켜주도록 하지. 이제 운영자님이 하는 얘기를 잘 듣도록. 다음부터 보여드릴 내용 꼭 확인해주세요. 여섯 개만. 삼십삼 이하는 캐릭터 이동할 수 없다. 여기는 이동할 수 없다. 물은 도종왕, 기부왕, 랭킹 정보는 초기화. 삭제 캐시 공유하는 직업군 뭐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결혼 중이신 경우 이혼 후 <laughs> 고용상의 매소마켓 경매장 택배 등 거래 중 아이템이 있다면 이용되지 않습니다. 등록되어 있는 아이템을 모두 수량한 후 신청해 주십시오. <coughs> 선물은 삭제되니 반드시 어쩌고저쩌고. 자, 이 캐릭터를 예. 저는 루나, 루나로 가게 됐죠. 루나. 자, 어? 경매장에 뭐가 등록돼 있어? 경매장에 뭐가 등록돼 있다고? 아닌데, 뭐 딱히 등록돼 있는 거 없는데? 현재 캐릭터 이동. 자, yes. Yes. 자, 루나 확인. 자, 루나로 이동. 자, 이동 완료. 자, 한번 가볼까요? 루나. 와, 사람 더럽게 많죠 여기.
<laughs> 이거 옛날에, 옛날에 키웠던 거. 어, 캐릭터 참 되게 많아. 다시 유니온으로 가서 십구 채널. 이제 카이동 이동, 카이저 이동, 이동시켜야 되죠? 어, 뭐야, 이체 비밀번호 맞지 않다고? 왜 이래? 여러분들 잠시만요. 왜 이러지? 야, 이게 아니잖아. 됐다. 아, 으, 잠깐, 아, 렉, 아, 아, 렉, 아, 렉, 렉, 아, 아, 렉, 렉, 아, 렉. 여기 또 어딨냐? 너무 크다 이거. 좀 작게 하고. 야, 빠른 이동해서 이번에도 헤네시스로 갔죠. 와, 렉 심해. <coughs> 저는 그냥 솔직히 사람만 많은 서버 가도 돼요. 뭐 친구 따라가도 되기는 하지만 사람만 많은 서버 가면 됩니다. 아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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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 카이저 캐릭터 월드리프. Yes. 오케이, yes. 루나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이 경매장 등록된 내용 다 한 번씩 확인을 해야 되네요. 아, 귀찮아. 자, yes. Yes. 어, lag. 루나. Yes. 자, 이동시켰죠? 자, 루나로, 루나로 이동됐어요. 다시 이제 링크 캐릭터. 이제 이 녀석이랑 이 녀석 옮겨야 되죠. 그리고 팬텀 옮겼구나. 이제 아란이랑 데몬슬레이어랑 제논만 옮기면 됩니다. 아이고, 많다. <coughs> 이제 뭐 나머지, 나머지 링크 캐릭터는 다시 루나에서 처음부터 키워야죠. 아, 루나 진짜 사람도 많아서 링크 캐릭터 키우기 진짜 힘든데. 이게 또 루나에 오는 사람도 많아서, 루나에 오는 사람도 엄청 많아서 이제 더 키우기 힘들어질 거란 말이에요. 아, 알바 보상 말고. <laughs> 자, 이동, 이동, 알겠어. 알겠어. 루나, 루나. 자, 경매장 등록 내용 다시 확인하고. 야, 렉 개쩔어. 이동, 이동, yes. Yes. 루나, 확인. 오케이, 이동 완료. 자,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그 루나로 거의 링크 캐릭터나 뭐 그런 애들만 옮길 거고요. 막 장신구 제작 이런 캐릭터들은 유니온에 남겨서 계속 돈 벌기를 할 거예요. 그리고 다음에 월드리프 할 때 또 그 모은 돈으로 다시 월드리프 또 하려고요. 잠깐만, 여기 십구 서버 맞아? 아니네. 그러니까 본캐나 링크캐만 루나로 옮긴 다음에 장신구 캐릭터처럼 돈벌이 캐릭터는 유니온에 남겨서 돈을 계속 벌게 한 다음에 돈을 다 벌, 다, 다 벌면 다시 유니온에서 새로운 캐릭터 하나 만들어서 다시 그 루나로 옮기면서 이렇게 계속 계속 돈, 돈을 벌 거예요. 예. 월드리프 꿀팁이 이거 같아요, 솔직히. 유니온, 유니온에다가 막, 어? 유니온에다가 캐릭터 막 장신구 제작 캐릭터 남겨놓은 다음에, 자, 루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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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나 왜 클릭이 안 돼? 다른 데 클릭하자. 루나, 루나 이동. 오케이. 자, 이제 얘가 장신구 캐릭터죠. 이 장신구 캐릭터 남겨둘 거고, 연금술사 캐릭터는 데몬, 데몬 어벤져인데, 데몬 어벤져는 방금 링크 때문에 데려갔죠. 자, 이 녀석으로. 그래서 유니온에다 장신구 연금술사 캐릭터 다시 키우려고요. 뭐 연금술사 하나 만드는데 그렇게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, 물론 시간은 어느, 어느 정도 필요하긴 하겠지만. 백사십 아란이죠. 얘한테 돈 얼마 있냐? 내가, 내가 저번에 다 옮겨놔서 돈이 별로 없구나. 그럼 이 캐릭터도 헤네시스 가서, 으, 목이야. 이렇게 빨리 할 줄 몰랐다 진짜 월드리프. 으. 이제 목 아픈 것만 빼면 다 괜찮은데, 코도 이제 막힌, 코도 막힌 것도 흘, 뿔, 틀, 뭐라고, 뭐라고 해야 되냐? 코도 막힌 거 뚫렸고, 아, 물론 콧물이 좀 나오긴 하지만 <laughs> 뭐 그래도 옆에 휴지 냅뒀고. Yes. 루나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캐릭터 이동. Yes yes. 루나 확인. 자, 이동시켰죠, 아란도. 다시 또 옮길 캐릭터가 한 명을 더 옮길 수 있는데, 일단 얘 같은 경우는 딜 캐릭터로 남겨두고 보스 레이드는 그래도 꾸준히 돌아야 되니까 얘는 장신구 캐릭터, 얘는 뭐 쓸모없는 캐릭터로 냅두고, 이제 이 캐릭터를 옮겨야 되나?
아, 모르겠다. 옮기자. 친구가 모자를 사기로 했잖아요. 그래서 친구도 한번 루나 서버로 오라고 했는데 그 친구 모자 산다는 친구를 루나 서버로 와서 사라고 해, 하, 하려고 했는데 모자를 그 모자가 지금 이 캐릭터한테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캐릭터를 옮길까 말까 겁나 고민 중이긴 한데 여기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템을 맞춰놨거든요. 어, 뭐야, 어디서 방구 소리가 났어? 일단 이 캐릭터도 루나로 옮기죠. <coughs> 아니다, 이 캐릭터 그냥 여기다 남겨야겠다. 그래, 여기다 남기자. 이 캐릭터는 일단은 월드리프를 저 오늘 하루만 하는 건 아니니까 일단 이 캐릭터는 남기죠. 그래서 친구가 아, 유니언에서 사겠다 하면 이 캐릭터는 여기다 냅, 냅, 냅두고 어, 이 템도 어차피 친구는 모자만 산다고 했으니까 창이랑 이건 다 버려야지. 이 캐릭터, 그, 이 캐릭터를 제대로 키우지 않을 거거든요. 이거를 대충 이억쯤에 뭐 싸게 싸게 올려야 사람들이 잘 사가겠죠? 이건 대충 육천만 원, 칠, 육천만 원쯤에 모자를 산다고 했고, 이거 같은 경우는 대충 한 일억 팔천만 원 올리죠. 그냥 팔천만 원, 일억 팔천이 아니라 팔천만 원, 일, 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팔천만 원. 이 정도면 되겠죠. 뭐 이 캐릭터는 여기다가 남기고 이제 유니언에서 돈 벌다가 이 캐릭, 나중에 이 캐릭터도 그 다크나이트도 키워야 되니까 이 캐릭터는 따로 옮겨야겠다. 아. 자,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, 저 같은 경우는 루나 서버로 갈 겁니다. 루나 서버로 님들 알겠죠? 저 따라하고 싶은 분들은 따라와도 돼요. 뭐 친추 걸어도 딱히 상관없고. 여러분들 일단 여기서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-, 유튜브 시청자, 아, 아, 코마크에서 이, 말이 안 나와 무슨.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뿅!